이 위 어떤 곡일지 보여주세요. 우리는
그래, 나도 이 노래를 펌프로 처음 접하고 알았구나.
아, 이 춤.
아, 요거.
언제까지나
아, 이렇게 신나요? 다시 올릴게요.
있어 누가 날 부르고 있어. 누가 날 부르는 거지? 야, 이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쓰는 유명한 짤. 난 누군가 또 어딘가.
아, 그죠, 그죠. 우리는은 이제 댄스 리듬 게임에선 더블 모드로 유명한 곡이에요.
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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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이제 그 당시에 교복 입고 이제 학교 끝나고 와가지고 막 구경하는 거죠, 여기서 이러고.
와, 진짜 대단하다. 오! 오!
어머나, 어떡해. 와.
야! 야! 야!
야! 야! 어, 마지막에 <laughs> 좀 휘청하신 거 아니에요? 오빠 멋져. 오빠 멋져. 오빠 진짜 멋져.
제가 이십 년 전에 날아다녔는데, 아, 지금 못하겠네요.
세월이 무색하죠?
이십 년 전에는.
이천오 년 대한민국 대표 선발전 이 위, 세계대회 국가대표 펌프 퍼포머로 참가를 하셨고요. 또 이천구 년 제일 회 대통령배 전국 아마추어 e스포츠 대회 일 위!
시작은 이천 년도에, 네, 시작은 이천 년도에 시작을 했고요.
음.
이천오 년도 때 제가 국가대표로 세계대회에 참가했었고, 이천구 년도에 대통령배 대회에서 일 등을 했어요.
그러면 우리 댄스 리듬 게임의 고수 서현호 님이 생각하는 이 오락실 히트송 일 위는 뭐라고 생각해요?
네, 제가 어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괜찮아요?
네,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그죠, 그죠. 숨 다 고르셨죠?
네, 골랐습니다.
와, 그래! 나 이거 할 때, 왜냐면 오락실 사장님께서
World music.
뭐야, 고수님 어느새 퍼포먼스가 없어졌어.
어, 근데 제목이 이거예요? 그냥 또 다른 진심 아니면 웃기지 마라 아니에요?
저도 또 다른 진심으로만 알고 있었는데.
네. 이 노래는 또 피게임이 처음 나왔던 버전에서부터 실렸던 노래인데요.
음.
게임 때문에 유행이 되면서 타이틀곡인 태양의 나라보다 더 인기를 끌었습니다.
아, 맞아요. 이 노래가 피 댄스 리듬 게임의 역사로도 불리우고 있습니다.
어, 그럼요.
근데 너무 웃긴 게 저랑 이제 서현우 씨랑 또 다른 진심을 같이 했잖아요. 하고 내려오는데 <laughs> 제작진의 박수가 와 박수가 아니라 아, 어떡해 너무 잘하셨어요. <laughs> 박수에
장하다.
박수에 너무 어떤 애환이 담겨있는 박수였습니다.
아, 근데 멋져요. 그 시절에 즐기시던 분들이 지금 이렇게 나이를 먹어서 <laughs> 이십, 이십 세기를 추억하며 피 게임을 즐긴다는 게 굉장히 좋네요.
그러니까 진짜 진짜 게임으로 하나가 된 우리 진짜 아니 이 그 당시 때 계속 웃기지 마라 계속 나와.
네. 안 하는 사람이 없었어.
뭘 웃기지 말라는 거네. 개그맨들이 가장 싫어하는 노래 웃기지 마라. <laughs> 넥스트가 해체하고 나서 이제 김세황 형님, 김형석 형님, 이수영 형님, 그리고 패닉의 김진표 형님 이렇게 함께 결성한 그룹이죠. 김세황 형님이 패닉의 고별 콘서트에서 세션을 맡은 게 인연이 돼서 뭉치게 됐다고 합니다.
그룹명인 노바소닉이 어떤 뜻인지 좀 궁금한데요.
노바소닉이 새로운 별의 소리라는 뜻을 가졌대요. 그래서 컨셉트, 노래 굉장히 파격적인데 이때 김진표 형님의 그 날카로운 보컬 웃기지 마라 이거 한 소절만 따라하면 목 나가요.
어.
목 바로 나가고 그리고 김세황 형님의 이 기타 찡 헤비메탈 하드록 굉장했죠 진짜. 근데 오프닝 때보다 많이 좀 삭았어요 지금.
헬쓱해졌나요?
어, 서로. 난 얼굴에 피가 너무 도는 거야. 머리 춤 한번 추고 올 때마다 여기 뽕이 점점 올라가는데? 이러다가 나중에 심슨 엄마처럼 여기까지 올라가겠어. <laughs> 여기까지.
KBS Joy.